지금 뉴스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사람들은 법조인일 겁니다. 그 중에서도 법조 정치인, 신문이든 유튜버든 그리고 티비에서든 법조 정치인들 가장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대통령부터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한동훈, 뭐 홍준표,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오동운이다, 또 예, 박세현이다, 전부 법조인 아니면 법조 정치인입니다. 그런데 법조 정치인들은 사실은 혐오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너무 불신을 많이 자초했기 때문에. 삼류 법조인들이, 특히 삼류 법조 정치인들이 나라를 말아먹고 있는 셈입니다. 불신 초래하죠. 그리고 정치판, 재계, 학계, 사회 전반적으로 물을 흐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 참신한 사람이 요새 나왔습니다. 성이 좀 특이하죠. 지귀연. 예, 케이비에스 지형철도 있죠. 지씨가 있습니다. 지귀연이라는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 그 구속을 취소했죠. 그런데 이 구속 취소는 굉장히 드물다고 합니다. 구속을 취소해달라고 한 것 중에 뭐 오 퍼센트도 이게 허락이 안 된다고 하니까 극히 드문 일인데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 구속을 취소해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난리가 났죠. 자, 오동운 공수처장 하며 한동훈도 놀라고 이재명은 아마 뭐 거의 기절했을 것이고 윤석열은 반대로 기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이제 나와서 관저에서 생활할 수 있으니까요. 오십이 일 동안이던가요? 그렇게 구속된 상태로 살다가 구치소에서 밖으로 나오게 됐으니 얼마나 기쁘겠어요. 이렇게 한 사람의 판단이 희비를 갈랐죠. 아마 기뻐한 사람들도 매우 많았고 윤석열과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 그리고 국민의힘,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이재명과 그, 예, 야당, 그리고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 이렇게 희비가 엇갈렸는데, 자, 정치인 중에는 직군으로 따지자면은 법조인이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오염의 어찌 보면 원천이라니까요.
정계만 오염시키면 괜찮아요. 사회 각계를 다 오염시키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 법조인들이 다 나빠서 그러냐? 그러진 않습니다. 어찌 보면 한 줌도 안 되는 우리법연구회가 지금 헌법재판소 보세요. 여덟 명 중에 세 명? 얼마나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까? 그게 전체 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것 같은데요. 한 오 퍼센트 안팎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헌법재판소는 너무나 많은 사람이 차지하고 있잖아요. 문재인 때부터 김명수를 그 대, 대법원장으로 임명해가지고 대법원장 김명수 자체가 조작의 명수라고 했잖아요. 우리법연구회 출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예, 힘 있는 부서에 배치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법체계가 그들이 다 나쁜 건 아니고 이념은 좋죠. 멋지죠. 생각은 좋지만은 사실은 실력이나 인품이나 이런 데서 저 헌재만 이렇게 국한해서 보자면은 굉장히 밀리더라고요. 정형식이나 김형두나 그 또 누구예요? 김복형이라든가 또 하나 누구죠? <laughs> 이쪽 어찌 보면 우파에게 저쪽이 뭐 문형배, 이미선을 포함한 이 재판관들이 밀리더라고요. 평의도 좀 공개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논술 선생이니까. 그래서 누가 타당한 근거를 많이 들어서 그리고 그 밀접한 관련성 있는 것을 조리 있게 논리적으로 평의를 하는지 공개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재판할 때 보니까 뭐 정형식이나 김형두한테 저쪽 좌파 이른바 우리법연구회 출신들은 게임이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어찌 보면 실력도 없는 인간들이 법조계에 꽤 많은데 우리는 사법시험을 봐가지고 거기 합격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굉장히 높게 보잖아요. 어찌 보면 암기력, 인지력은 있는가 몰라도 인품에서는, 이념에서는 아주 문제 있는 친구들이 많죠. 그런데 우리는 그들을 높게 보기 때문에 고려시대 십 세기부터든가요? 고려 광종 때부터 과거시험을 치러가지고 지금은 이 사법고시가 과거와 비슷하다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선비로 굉장히 그 높게 쳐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치권으로도 이 사람들이 진입하기가 쉬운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굉장히 힘을 지니고 있는 거예요. 지금 탄핵의 주역들 보세요. 탄핵 사태 주역. 이재명, 한동훈, 뭐 김동연, 문형배, 이, 오동운 이런저런 사람들 보면은 어찌 보면 이 오염된 법조인들이 무척 많다고요. 한마디로 우리가 이재명 대표를 보면서 뭘 배우겠습니까? 학생들이 뭘 배우겠어요? 야, 거짓말해도 되는구나. 저렇게 어떻게든 살아남으면 되는구나. 이재명 저, 자기만 살아남으면 법조계에 어찌됐든 사회, 사회의 불신이 어떻게 됐든 그러나 사회불신이 커지면 얼마나 수업료가 비싸집니까? 사회불신이 커지면 이웃집 사람 못, 뭐, 못 믿고, 그리고 엘리베이터 같이 탄 사람도 못 믿는 거예요. 불신을 이를테면 가지고 살아야 하니까, 불신의 기초에서 인간관계를 맺어야 되니까 거기서 불신이 초래하는 사회비용이 얼마나 큽니까? 근데 이재명 안중에는 그런 거 없잖아요. 나만 살면 되지. 내 생존이 지상 목표다. 그거는 이재명뿐 아니라 그 야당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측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렇게 탄핵도 그냥 밥 먹듯이 하고 거짓말도 밥 먹듯이 하잖아요. 이런 것 저런 것을 위해서 이제 그 정화하기 위해서 윤석열이 그 계엄을 선포했다고 하는데, 아무튼 해도 너무했죠. 윤석열도 뭐 계엄이라는 방법이 좋은 건 아니지만 그 전에 설득도 해보고 그 전에 국민을 통해서 이렇게 그 뭔가 자기가 뜻을 이루려고 하고 국민을 뭐, 뭐 계몽한다가 설득할 필요가 있을 때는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강대강이 부딪혔는데, 아무튼 이 탄핵 사태에서 스타 판사가 탄생했으니 지귀연이 왜 정계에 진출한 이 법조인들을 보나, 또는 그 이 서부지법이든가 거기서 우리 법 하는 친구들이 하는 거나, 오동운 이 공수처장이 이 뭐 그 수사한 거나, 검찰에서 그 한동훈 계열 이쪽이 그 기소하고 이렇게 조사하는 거, 이런 것 저런 걸 볼 때 지귀연이라는 이 인물은, 이 판사는 정말 대비가 된다는 이야기죠. 참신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걸, 어, 절차나 구속일 그 숫자 센 거나 그 다음에 수사 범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찌 보면 공수처와 검찰을 한마디로 우습게 만들어 버렸잖아요. 이게 이제 어찌 보면 사법 불신을 그래도 완화하는 쪽인 거죠. 아, 그래도 판사 중에는 괜찮은 사람이 있구나. 우리 법들이 전부 다 우리나라 법조계를 흐려, 흐려버린 줄 알았는데 미꾸라지 세 마리가 아니라 미꾸라지가 만 마리 있는 줄 알았더니 그 중에 참된 사람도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된 거죠. 정치 검판사들 수백 명, 그 오염된 사람들, 나쁜 사람들, <laughs> 좋은 사람이 많은데도 하여간 그 이렇탁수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 흐리듯이 그런 사람들만 이렇게 듣다가 지귀연 판사의 그 판결을 보고 환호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물론 뭐 야당이다 또 반대파에서는 <laughs> 그냥 또 비상이 걸렸지만, 헌재도 보면은 이 문형배랑 보면 이런 사람들에 비해서 정형식이나 김용규 보면은 역시 제가 논술 선생님으로 판단하면은 문형배는 까미 안 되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임선이라든가 그 정계선이라든가 공개 평의 좀 지켜봤으면 좋겠더라고요. 국민들이 좀 판단할 수 있게. 이 지귀연이 뜬 어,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담대한 판결을 한 거죠. 얼마나 이 비난을 감수할 걸 생각하면 사실은 떨리겠습니까? 법과 양심에 따라. 그러나 야당이 비난하든 이재명 그 옹호파, 한동훈 옹호파가 이동, 어, 이재명하고 어찌 보면 한동훈이 합세해가지고 윤석열을 탄핵시킨 셈인데 어디서 무슨 비난이 와도 나는 법과 양심에 따라 판단하겠다 하고 담대하게 판단한 거죠. 담력이 있는 거예요. 담력. 이거 대담한 거, 담력 있는 거, 이거 힘듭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 중에서는 이 범생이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비난을 감수할 그릇이 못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고독한 결단이죠. 이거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판단했잖아요. 그래서 칠 일 만에 판단해야 한다는데 뭐 한 이십 일 안팎 걸렸던가요? 책임은 내가 진다. 그러나 자료를 살펴보고 이 공수처가 하는 짓이라든가 검찰청에서 하는 짓이라든가 특히 이 탄핵 사태를 놓고 서부지법에서 하는 거라든가 요거 안 되겠다. 나 외롭게 혼자 왔다 혼자 가는 몸이지만 책임은 내가 진다 하고 결단을 내린 거예요. 대단한 거죠. 참신하고 담대하고 고독하지만 이건 막중한 사건이죠. 이게 대통령 어찌 보면 헌재 그 탄핵에도 영향을 미치는 사건이니까 이거 한 사람의 인생 정도가 아니라 나라의 운명이 걸린 문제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사법 양심을 내가 지키겠다. 이거 쉬운 문제가 아니죠. 사실은 투자할 때 몇백만 원만 가지고도 몇 천만 원, 몇 억만 가지고도 벌벌 떠는 사람 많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몇 조를 움직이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렇게 법조인들도 그릇이 다르죠. 어찌 보면 그, 이 뭐야, 저, 야당에 있는 친구들 보면 하여간 조작과 선동에는 능한 이 운동권 애들 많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한동훈도 말려들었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지귀연 어떻게 판단했느냐. 담대하게, 고독하게, 막중한 사건을 딱 결단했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며칠 동안 고심한 거죠. 그래서 어떤 뜻을 지녔느냐. 삼류 법, 법조인에 대한 경종을 울린 거죠. 이재명이다, 한동훈이다, 문형배다, 오동운이다, 뭐 박세현, 현이든가 이런저런 친구. 윤석열도 역시 정치력이 좀 부족하달까? 정무감각이 둔하달까? 정치 경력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어찌 보면 이 탄핵 사태에서도 인사가 만사인데 인사도 너무 잘못돼 있기 때문에 또 너무 한동훈한테 힘을 실어줘 가지고 어찌 보면 고립무원한 상태에서 외부에서 이렇게 뭐 지귀연하고 어떤 인연이 있는지 어쩐지 그런 건 모르지만 아무튼 귀인이 나타나가지고 이런 판결을 해준 셈인 거잖아요. 윤석열이 그래서 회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죠. 왜? 헌, 음, 헌재에서 탄핵을 기각할 어찌 보면 명분이 생긴 거고, 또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자고 우면하는 사람에게는 힘을 기각이나 각하에 힘을 실어준 측면이 있고, 그런 측면에서는 판사복이 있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회생 가능성이 훨씬 커졌죠. 그래서 뭐 사 대 사 이야기가 나오고 오히려 기각파, 각하파가 오, 오여가지고 오 대 삼이다. 그리고 최상목 그 대행이 마은혁을 임명할 수는 이제 아예 없게 되었다. 이 구도가. 그리고 이 지귀연의 판, 어, 판결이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인생 걸고 모험한 거죠. 어찌 보면. 그런 거잖아요. 한동훈 편에 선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재명 편에 선 사람이 있는가, 그러면 또 윤석열 편에 선 사람이 있는데, 윤석열이 어찌 보면 현직 대통령인데도 세력이 약해요. 그래서 이쪽 저쪽으로 다 돌아섰잖아요. 어찌 보면 인사를 못해도 이렇게 못할까? 아니 한동훈 힘이 세도 이렇게 셀까 하는 생각을 갖도록 쫙 돌아섰는데, 예, 지귀연이 나타나서 한마디로 일신시켜버렸죠. 분위기를 일소해버리고 전환시킨 그런 측면이 있죠. 그래서 법조인에 대한 불신을 그나마 완화한, 그러나 우리나라 법조인들에 대한 불신, 선진국에서는 뭐 하위권입니다. 거의 최하위권입니다. 그리고 냉정하고 신중하게 아주 소신을 가지고 담대한 판결을 해서 자기가 이를테면 법조 불신을 이를테면 절차법 문제라든가 아니면 뭐 형사소송법 문제라든가 그리고 공소를 제기하는 문제라든가 또 체포하는 문제라든가 이런 것 저런 것에 대해서 거기에서는 오히려 재심 얘기하더라고요. 박준영이든가요? 재심 그 전문 변호인 그 옛날 책 읽어보니까 이게 재심 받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닌데, 김재규 봐라, 가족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도 이렇게 재심을 요구했는데 재심 되지 않느냐, 이런 판결을, 이렇게 막중한 판결을 그렇게 애들 장난하듯이 했어야 되겠느냐 하면서 그 고등심에서 이렇게 파기된 문제라든가 나중에라도 재심이 요구될 문제라든가 이런 것 저런 것까지 이야기를 했잖아요. 어찌, 어찌 보면 참 이 대단한 판결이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 문재인이 참 문재인이 문제가 많은 친구예요. 이 김명수 이래 이 사법불신이 신상필벌을커녕 왜곡된 판결이 아주 많아가지고 이념화되고 어찌 보면 극단화된, 그래서 불신을 조장하고 또 초래한 그 법조계에서 참신한 인물이 나와가지고 뭐 저 생각이 다른 사람도 있을 수는 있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 환호하는 사람이 많았잖아요. 그리고 대통령에 대한 뭐 그 여론도 좋아졌다는 측면이 있고, 또 헌재에서의 이 판단도 어찌 보면 헌재에서 헌법을 수호한다는 이 친구들이 지귀연이 이번에 판결한 그 공수처의 그 다음에 검찰청의 이 수사 문제라든가 이보다도 문형배는 진짜 문제가 많은 친구더라고요. 보니까 재판 진행하는 것도 그러면 무슨 초시계를 갖다 놓고 진행했다는 등 그 대통령이 삼 분만 좀 발언하자고 요구해도 안 들어주는 등 그렇게 옹졸하게 재판을 하니까 오히려 더 우리법연구회가 불신을 받고 그리고 오히려 탄핵을 기각해야 된다는 쪽으로 동조하는 사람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특히 생각하는 사람 중에서는 정치는 국민 수준을 넘지 못한다고 하는데 법조 역시 마찬가지죠. 근데 법조인들은 자기가 사법고시 합격했기 때문에 내가 합격했으니까 이제 나는 어찌 보면 면제를 받았다. 내가 어떻게든 판단해도 된다 해서 문형배라든가 이런 친구들 보면은 자기가 마음대로 판단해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상식이 있고 양심이 있고 다 사회 경험치가 있습니다. 그 머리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일반인 중에 많다고요. 그런데 그러지 못한 사람이 있고 이념에 휩쓸려가지고 무조건 어느 쪽으로 휩쓸린 사람이 있다 보니까 그냥 돈 퍼준다고 하니까 이재명한테 이렇게 쏠린 사람도 있긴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다고요. 근데 이 문형배 보면 재판 진행하는데 오히려 더 이를테면 그 식자들이랄까, 양심 있는 사람, 상식 있는 사람들, 교양 있는 사람들은 더 돌아서게 만드는 측면이 있더라고요. 참 애가 참 잘더라고요. 잘해요. 쪼잔하더라고요. 어찌 보면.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어찌 보면 판사들 중에도 검사들 중에도. 그거 아니면 밖에 나와서 밥 빌어먹을 사람들이 많다고요. 문형배도 그 중에 하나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속한 쪽에서 그 이를테면 그 헌재 이쪽을 주도하려고 보니 만장일치는커녕 밀리는 거예요. 김영규랑 이거 보면 참 그 뭐랄까 신문으로 온 사람들 상대에 대한 배려도 있고 마음도 읽어주고 그런 측면이 있더라고요. 여유가 있더라고요. 게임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볼 때 논리적으로도 인품적 측면에서도 생긴 것도 그렇고 하여간 이 <laughs> 문형배 행패가 있었는데 이렇게 젊은 판사지만 지귀연은 참 슬기로운 판결을 내리길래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인생성형 이야기인데 하도 이 사이가 시끄럽고 정치하는 친구들이 무식하면서 무능하면서 아주 부당하면서 우리나라를 망치는, 경제도 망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괜찮은 사람을 띄워서 좀 안 좋은 사람과 대비되도록 하려고 이 방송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